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아시메. 얼마나 많을 때에 우리는 홍해 앞에서 돌아가고 기다리고 있던 적과 싸우다가 망신창이가 되고 물에 내 자신을 두려워 던져버리고 요단강을 앞에 놓고 다 왔는데 못 들어간다 원망하고 다리를 짓자 돌아가자 건넜는데 여리고성 앞에서 마음이 녹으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던 그 우리의 모습입니다. 그게 저와 여러분 우리의 모습입니다. 하나님의 관점은 넘실거리는 바닷속에서 길을 보시는 하나님. 우리에게 만일 그러한 관점이 있다면 우리는 아까 히브리서 말씀처럼 담대함과 인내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목도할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리라 믿습니다. 저는 요즘 종종 저를 지도하셨던 목사님 생각이 납니다. 그분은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았을까? 그래서 어제 다시 컴퓨터로 그분에 대해서 찾아보았습니다. 혹시 다른 내가 미스한 글이나 뭐 설교나 이런 것이 있을까 하고 찾아봤는데 안 나와요. 그런데 국민일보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국민일보 검색창에 한번 검색을 해보았습니다. 구글에서 하지 않고. 그랬더니 일전에 그가 쓰셨던 뭐 자신의 뭐 회고록 같은 거죠. 한